네, 안녕하세요. 김사부입니다. 저 오늘은 가지급금이 그 왜 발생하는지 그 발생 원인과 그 다음에 가지급금이 발생했었을 때 우리 회사한테 어떤 불이익을 그 우리 회사가 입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급금 발생 원인은 뭐 대략 한 네 가지 정도 볼 수 있어요. 보통 보면 이제 회사 설립 시부터 가지급금이 일반적으로 발생하게 되고, 근데 운영 중에도 이제 가지급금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설립 시점부터 보면은 이제 우리가 법인 주식회사니까 설립자본금을 잔액증명을 예치를 한 다음에 이제 법원에 등기 내러 가죠. 근데 법원 등기가 나오면 이제 그 돈을 가지고 정상적인 사업자금으로 쓰셔야 되는데, 설립이 되자마자 우리 대표이사님께서 가지급금을 인출해가기 때문에, 네, 가지급금을 다시 빼가기 때문에 바로 이제 가지급금을, 가지급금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. 자, 두 번째로는 이제 회사 운영 중에 이제 우리 대표이사님께서 회계팀에게 뭐 한 천만 원을 빼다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을 때, 회계팀에서 그냥 뭐 이유 없이 돈이 나갔기 때문에 회계적으로는 차변에 가지급금, 대변에 뭐 보통예금 이런 식으로 가지급금을 잡을 수밖에 없겠죠. 세 번째로는 이제 정상적으로 사장님이 그 개인적으로 돈을 빼가신 게 아니고 업무용으로 쓰셨으나, 쓰셨으나 돈은 통장에서 나갔으나 이제 증빙을 뭐 매입세금계산서라든가 신용카드를 결제하지 않고 그냥 돈만 인출이 된 거죠. 그러니까 업무용으로 돈이 나간 건데 대표이사님 개인용으로 나간 게 아니라, 예, 그래서 증빙이 이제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지급금을 잡을 수밖에 없는 경우가 또 생기겠습니다. 그래서 요것은 이제 좀 억울한 측면도 있지만, 그 증빙관리를 못한 죄, 증빙관리 못한 죄를 일반적으로 씨이오 대표이사님한테 책임을 묻게 되죠. 그래서 이 가지급금은 이제 우리 회사 입장에서 받을 돈인데 누구로부터 받게 되죠? 그 실제 업무로 돈을 빼간 사람이 아니라 대표이사님한테 책임을 묻기 때문에 대표이사님한테 가지급금이 잡히게 되는 이제 억울한 면이 있습니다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결론은 뭐 증빙관리를 좀 잘 좀 하시라, 이런 측면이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세 가지로 인해서 가지급금이 발생을 하면 그 가지급금이 그 금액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세법상 인정이자, 이 용어가 좀 어려운데 인정이자라고 하죠. 이 인정이자 지금 현재는 육 점 구 퍼센트인데 일 년에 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이 육 점 구 퍼센트도 대표이사님께서 회사한테 이자를 갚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. 근데 이제 그 이자를 갚지 않으면 역시 이 발생 이자도 다시 가지급금 원금에 삽입이 돼가지고 가지급금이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복리에 복리를 계속 쳐서 인정이자 발생액을 사장님이 입금을 안 해주면 다시 가지급금으로 또 산입이 되고, 그러니까 가지급금이 불어난 상태로 또 이자가 또 발생하고 해가지고 이자만큼 눈덩이처럼 계속 가지급금이 늘어나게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설립 시에 인출하지 말고 사업자금으로 쓰였으면 좋았을 것을, 그다음에 운영 중에 이제 대표이사님이 이건 빼간 거니까 뭐 당연히 가지급금 잡히는 거고, 증빙관리 잘했다면 가지급금이 발생 안 하겠죠. 그래서 가지급금 관리를 보통 철저히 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는 우리 실무정리 삼 번 굉장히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업무용으로 쓰셨으나 이제 가지급금이 발생한 경우이기 때문에 좀 억울한 측면이 있으니까 증빙관리를 매입세금 계산서, 신용카드 결제 이런 거를 잘 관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가지급금이 발생했었을 때 우리 회사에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그 불이익을 대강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가지급금이 있는 경우에 불이익을 받는 주체가 크게 보면 우리 개인이 있어요. 이거 돈을 빼가신 가지급금, 이게 일반적으로는 대표이사님이신데 대표이사님이 개인적으로, 이 개인적으로 어떠한 불이익을 받는지 한 세 가지 나열되어 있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법인 입장, 우리 회사 가지급금 빌려준, 가지급금을 빌려준 우리 법인 입장에서도 어떤 불이익인지를 보시면, 자, 우선 가지급금을 빼가신 대표이사님 개인 입장에서 보시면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일 년에, 일 년 기준으로 육 점 구 퍼센트 이자를 갚아야 되는 빚이 생긴다. 개인적으로. 회사 입장에서는 받을 돈이니까 채권이 생기는 것이고, 그 민사적으로 꼭 갚으셔야 된다는 거고, 두 번째 이제 가지급금을 계속 빼가실 때는 좋았는데 세금도 안 내고 막 빼가는 거죠. 우리가 가지급금 빼갈 때 세금 없죠. 이 이자 육 점 구 퍼센트 이자만 갚으면 문제가 없어요. 그 세금 없이 계속 돈을 빼갔어요. 근데 그러면 영원히 그러면 해피한 상황이 되느냐? 그게 아니라 우리 회사가, 우리 회사가 언젠가는 폐업을 하겠죠. 아니면 해산 청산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. 나중에 언젠가는. 그래서 그때 그동안 계속 빼갔던 가지급금에 대해서 일시에, 언제? 폐업시나 해산이나 청산시 이 시점에 일시에 세금 부담이 왕창 발생하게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때 세금이 엄청 나오죠. 개인 소득세가. 그래서 그때 엄청난 이제 일이 그 닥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가지급금을 정상적으로 운영하시면서 계속 줄여나가는 식으로 관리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. 이때 이제 눈물이 나게 되죠. 그래서 굉장히 이거 중요시합니다. 그래서 가지급금은 다 빼가고 그냥 아유 사업이 안 돼서 폐업해, 그리고 굿바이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세무서에서 날라오죠? 어, 폐업했으니 그동안 빼간 가지급금에 대해서 소득세를 때리겠다 이런 식으로 날라오니까 이거 특히 주의하셔야 될 사항이고, 그 다음 이제 세무회계적인 측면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형사적인 측면에서 우리 상법에 납입가장죄라는 게 있는데, 그 아까 설립 시 돈을 넣어놓고 계속 운영자금으로 쓰셨어야 되는데 설립되자마자 돈을 빼간다고 그랬죠. 그런 것들이 우리 상법상 납입가장죄에 해당돼서 형사 책임이 상당히 세게 있습니다. 나중에 보겠죠? 예, 나중에 보겠습니다. 이 부분은. 그래서 세 번, 아, 그 다음에 이제 법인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돈을 빌려준 채권자 입장이니까 그 이자를 받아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회계적으로는 그 인정이자, 이자 수입을 잡을 때는 영업 외의 수익이다 이걸 해서 계정 과목은 수입이자 내지는 이자 수입 이런 계정 과목을 잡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자 수익을 잡으면 이제 손익계산서상 영업외 수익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당기순이익도 늘어나게 되겠죠. 당기순이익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법인세도 늘어나게 된다라는 거. 이자, 이자 수익이 생겼으니까. 두 번째로 이제 은행에서 또 뭐 돈을 빌렸다거나 이런 이제 이자 비용이 실제 이제 비용으로 처리가 되어 있을 거예요. 은행 차입금 이자 같은 게 있으면. 근데 이제 그 이자 비용을 또 일정 계산 산식에 의해서 가지급금이 있다면 일정 비용을 또 비용으로 인정하지 않아요. 그래서 비용이 줄어드니까 역시 법인세 증가가, 법인세가 또 늘어나게 된다라는 불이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자 비용 중에서 은행에서 빌린 이자 비용, 만약에 천만 원 있으면 천만 원을 다 비용으로 인정해줘야 되는데 어떤 산식에 의해서 그 돈을 그, 그 부인을 이제 하게 되는 산식이 있는데, 이 산식을 잠깐 보고 가면, 그래서 은행 이자가, 은행 이자가 천 원이다. 천 원. 천 원인데 은행 차입금이, 은행 차입금이에요. 예를 들어서 만이 있어요. 만 원. 만 원이 있고, 근데 또 가지급금, 우리가 문제되고 있는 이 가지급금이 삼천 원이 있다면 이 비율로, 실제 이자가 천 원이 발생했으나 이 비율, 차입금 만 원 중 가지급금이 차지하는 비율, 즉 삼십 퍼센트가 되겠네요. 만 원분의 삼천 원이니까. 그래서 이 천 원의 삼십 퍼센트인 삼백 원을 비용으로 인정하지 않아요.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법인세가 이제 늘어나는 상황이 온다라는 거. 뭐, 그 다음에 이제 세무회계 측면이 아니고, 우리가 이제 은행권에서 뭐 대출 같은 게 있어서 대출을 받으러 갔을 때, 대출 심사 시 이제 은행 대출 이자율이 이제 가지급금이 있으면 이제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요즘에 많이 하고 있는 신용평가 등급, 뭐 비비비 이런 거 있죠. 신용평가 등급상 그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. 대표이사가 돈을 빼간 회사이기 때문에. 그렇죠?
그 다음에 이제 특수업종인데, 이제 일반 회사는 해당이 없으나 건설회사 같은 이제 특수업종들, 이제 보통 면업종인 회사라고 말을 하는데, 이 면업종들은 이제 실질자본, 자본금을 얼마 이상 유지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. 의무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실질자본을 유지할 때, 계산을 할 때 가지급이 있으면 그 금액만큼 감액을 당해요. 가지급금은 이제 가짜 자산이다 이거죠. 그래서 건설업 자산이 아니다. 그래서 그걸 감액을 합니다. 그래서 실질자본금이 이제 안 나오게 되면 영업정지, 한 번 더 맞으면 등록 말소까지 돼서 회사를 문을 닫게 할 수도 있다는 거. 특히 이제 이런 면업종들은 가지급 관리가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라는 거고, 그 이상으로 그 가지급금에 대해서 그 발생 원인을 대강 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지급 발생 시 어떤 불이익을 받는지에 대해서 대강 살펴봤습니다. 다음 시간부터는 아주 자세하게, 상세하게 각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